서울의 한겨울, 이천팔 년 십이월. 한강 위의 바람은 차가웠지만 다리는 늘 조용했다. 마포대교 아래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강 위로 떠오르는 첫 빛이 아직 흐릿할 때 한 남자가 낚싯대를 들고 다리 난간 쪽으로 걸어갔다. 그의 눈에 들어온 건 떠오르는 물체였다. 희미한 회색 천, 머리카락, 그리고 손목에 매달린 팔찌. 그날 새벽 첫 번째 시신이 발견되었다. 여성 이십칠 세, 이름은 김다연. 얼굴의 반은 머리카락에 덮여 있었고 입가에는 희미한 자국이 남아 있었다. 검은색 코트를 입고 있었지만 단추는 모두 풀려 있었다. 손에는 오래된 디지털 카메라가 쥐어져 있었다. 경찰은 처음엔 단순 투신으로 기록했다. 그러나 카메라 속의 마지막 사진 한 장이 상황을 바꿔놓았다. 다리 난간 위에서 찍은 야경, 빛바랜 불빛 사이에 미세한 실루엣이 있었다.
The initial police report classified her death as a possible suicide.
그것은 사람의 형태였다.
The camera's contents remain unexamined.
이 사건은 처음엔 단 한 명의 죽음이었다. 하지만 세 달 뒤 두 번째 여성이 같은 장소, 같은 자세로 발견되었다. 이번엔 손에 휴대전화가 쥐어 있었다. 화면은 켜져 있었고 그 안에는 해시태그 하나가 남아 있었다. 마지막 빛. 언론은 이 사건을 마포대교 연쇄투신이라 불렀다. 그러나 시체의 자세, 손의 각도, 그리고 손목의 미세한 점들이 모든 걸 부정했다. 누군가 그들을 배웅하고 있었다. 조사팀은 공통점을 찾았다. 다섯 명의 피해자, 모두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의 여성, 에스엔에스 활동이 활발했고 공통적으로 심리 상담을 받은 기록이 있었다. 그리고 그 상담소의 이름은 하루심리클리닉. 그곳의 원장은 유명한 심리학자 유광석이었다. 온화한 미소, 잘 다듬어진 말투, 티비에 자주 나오는 멘탈 케어 전문가. 그는 카메라 앞에서는 부드러웠다. 그러나 환자 기록에는 차가운 문장이 반복되었다. 자기 통제를 상실함, 지속적 환상과 현실 혼동. 조사팀은 처음으로 그를 불렀다.
안녕하세요. 유광석입니다.
유광석은 모든 질문에 정확하게 답했다. 진료 기록, 출입 기록, 심지어 자신의 일정표까지 모두 제시했다.
Loss of self-control. Continuous fantasies and reality confusion.
그들은 모두 불안했습니다.
Where were you on the night of the fifth, Mister Yu? I was at the Seoul Hotel from twelve oh one eight p m until midnight.
하지만 저는 그들의 선택을 막을 수 없었죠.
The record confirms this.
그러나 법의학자는 다른 말을 했다.
The patient records and entry logs are not and this contains our personal schedule for the last month.
시체의 폐 속에는 한강물과 함께 미량의 졸피뎀이 검출됐다.
They were all trouble,
수면제였다.
but I couldn't prevent their choices.
자살 직전 복용했다면 혈중 농도는 일정해야 하지만 그 수치는 비정상적으로 높았다.
A different perspective. Trace amounts of zolpidem were found in the victim's lungs along with river water.
마치 누군가가 강제로 투여한 것처럼.
The toxicology report confirms an abnormally high zolpidem level.
그날 이후 사건은 자살이 아닌
Are you saying it was administered?
The evidence
타살 가능성으로 바뀌었다.
Dispatch, update the status.
경찰은 피해자들의 에스엔에스를 추적했다.
We are now investigating this as a homicide. Send more uniforms and seal the perimeter tighter.
모두가 같은 계정과 메시지를 공유하고 있었다.
There it is, the mutual link.
당신의 어둠을 기록해줄게요.
그 계정의 이름은 라스트라이트 라스트라이타 였다. 그리고 그 계정에 올린 사진 속에는 매번 동일한 구도가 있었다. 여성이 다리 위에 서 있고 그 뒤로 희미한 그림자가 있었다. 그림자는 언제나 남자였다. 수사관들은 아이피를 추적했다. 위치는 매번 다르지만 패턴은 일정했다. 월요일 밤 한강 주변, 그리고 항상 마포대교 근처.
Look at this. On, on,
누군가는 그곳을 무대 삼아 여성들의 마지막을 연출하고 있었다. 피해자 김다연의 시신에서 검출된 약물의 농도는 일반적인 수면제 복용량의 세 배였다. 그녀는 단순히 잠이 든 것이 아니라 완전히 의식을 잃은 상태였다.
She also saw Yu Kwang-seok. This is getting complicated.
법의학자는 손톱 아래에서 미세한 섬유질을 발견했다.
Every session from Kwang-seok happened inside the clinic, just at the state.
현미경으로 확대하자 인공섬유와 함께 희미한 향수 잔류물이 보였다. 향은 고급 라벤더 계열이었다. 피해자의 것과 일치하지 않았다.
I think I can finally let go of what happened that day.
이천구 년 삼월 두 번째 희생자 박민주가 발견됐다.
Time to move forward. Here's the unauthorized access, the missing file.
그녀의 몸에도 같은 종류의 약물 성분이 검출되었다.
Confirmed.
그리고 두 사람 모두 유광석의 상담을 받은 기록이 있었다. 경찰은 유광석의 진료 기록과 씨씨티비를 조사했다. 그는 모든 진료를 사무실 내에서 진행했고 상담 시간과 CCTV 시간은 일치했다. 하지만 수사관 한 명이 기록의 공백을 발견했다. 특정한 세션만 음성 녹음이 존재하지 않았다. 이천팔 년 십일월 이십삼 일 김다연의 마지막 상담일이었다. 그날의 영상은 사라졌지만 로그 기록엔 분명 누군가가 그 파일을 열람했다는 흔적이 남아 있었다.
September two thousand nine, a third victim emerges. Lee Soo-jung, a twenty-nine-year-old photographer, disappeared near the Han.
아이피는 외부가 아닌 내부, 바로 그의 개인 노트북이었다. 수사는 그를 향하고 있었지만 증거는 불완전했다. 그의 노트북 하드디스크를 복구하던 디지털 포렌식 팀은 삭제된 폴더 하나를 발견했다. 이름은 단순했다. 빅, 빛. 그 안엔 다섯 장의 사진이 있었다. 모두 여성, 모두 다리 위. 그리고 모든 사진의 구도는 정확히 같았다. 조명의 각도, 인물의 위치, 프레임의 끝선까지 일치했다. 심리적 기록이다. 그는 차분하게 설명했다. 그들의 마지막 감정을 시각화한 것이다. 죽음의 의지를 예술적으로 표현한 것일 뿐 살인은 아니다.
Silence won't help you. We know you're involved. Clinic, this is different from the others.
그러나 세 번째 피해자가 나타나면서 이야기는 달라졌다.
No burlap this time.
이천구 년 구월 한강 인근에서 실종된 이십구 세의 사진작가 이수정.
The blanket's manufacturer's code limited edition model only used at mental health.
그녀는 에스엔에스에 마지막 글을 남겼다.
Did you hear that?
오늘은 나의 마지막 빛을 찍으러 간다.
Yeah, right here. Sounds hollow.
그녀의 카메라 메모리 카드에는 스무 장의 연속 사진이 있었다. 다리 난간 위에서 뒤를 돌아보는 여성의 모습, 그리고 마지막 사진.
It's done. I'm waiting for your signal.
빛이 번지며 프레임 한가운데에 한 남자의 얼굴이 희미하게 남아있었다.
It's okay. You'll be at peace now. Close your eyes.
얼굴은 흐릿했지만 인상착의는 명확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좋은 일들이 아주 많이 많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검은 코트, 하얀 목폴라, 오른쪽 손에 장갑.
정윤아, she
그 모습은 유광석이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할 때 입던 복장과 정확히 같았다.
This is Detective Jung. We have an identification. Mobilize immediately. 정윤아 씨 상담 예약하셨는데.
경찰은 구속영장을 신청했지만 법원은 증거 불충분으로 기각했다. 그는 기자들 앞에서 담담하게 말했다. 당신들은 어둠 속에서 의미를 찾으려 하지만 그들은 빛 속에서 사라지고 싶었을 뿐입니다.
Tests reveal surgical and induce psychological hallucinations.
그의 눈은 흔들리지 않았다.
Ketamine is only legally obtainable by institutions.
이천십 년 일월 네 번째 피해자가 발견됐다.
One served as an external consultant for one in two thousand seven.
이번에는 몸에 쌓인 천이 달랐다.
유광석은 환자들에게 케타민을 주사한 뒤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사망에 이르게 한 것으로 결론지었습니다.
촉감이 부드러운 진료용 담요였다. 그 담요의 제조번호를 추적한 결과 하루 심리 클리닉에서만 사용되는 한정 모델이었다.
Legal guidance is difficult to
경찰은 다시 클리닉을 수색했다.
But we simply stole
Wait, look at the background music.
진료실 뒤편의 벽을 두드리던 중 미세한 공명음이 들렸다.
That changes everything. There it is.
벽 안에는 작은 공간이
File four zero two.
Confirmed recovery.
있었다. 그 안에서 낡은 테이프 레코더 한 대가 나왔다. 재생 버튼을 누르자 여자의 숨소리가 들렸다. 그리고 낮고 안정된 남자의 목소리. 괜찮아요. 이제 편해질 거예요. 눈을 감으세요.
From that moment on, 유광석, 유광석 is no longer free.
그 목소리는 분명히 유광석이었다. 수사는 급박하게 돌아갔다. 그의 병원에 오간 환자 명단을 확인하던 중 다섯 번째 여성이 눈에 들어왔다.
엠벌들을 먼저 확인해 볼까요?
이름은 정윤아.
네, 이 심리학 해석들 중에도 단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녀는 상담 예약 후 나타나지 않았다. 이틀 뒤 마포대교 아래에서 시신으로 발견됐다.
I just don't know how to move past that feeling. It keeps coming back.
이번에는 달랐다.
I hear you.
그녀의 목에는 미세한 주사바늘 자국이 있었다.
It sounds like that feeling holds a lot of weight for you.
혈액에서 검출된 약물은 케타민.
The intersection of human fear, but that is the truth.
일반적으로 수술 시 마취제로 쓰이지만 심리적 환각을 유발하기도 한다.
That emotion is art.
그 약물은 정신의학 연구소에서만 합법적으로 구입할 수 있었다.
Finding control is true liberation.
그리고 유광석은 이천칠 년 그 연구소의 외부 자문위원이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미국 정신의학 방송 전담 개설 활동.
수사팀은 그가 환자에게 케타민을 투여한 뒤 심리적 무의식 상태에서 죽음을 유도한 것으로 결론지었다.
Subject presumed to have experienced respiratory arrest due to excessive guidance and mixed anesthetic administration.
하지만 법적으로 유도는 입증이 어렵다. 그는 한 문장으로 모든 책임을 피했다.
Understanding the process of dying is perhaps the most crucial step in appreciating the value of
그들은 스스로 선택한 거예요. 사건은 미궁에 빠지는 듯 보였다.
His crimes were planned. His targets, young women with depression, and suicidal tendencies.
그러나 단 한 장의 사진이 다시 모든 것을 바꿔놓았다.
It's okay to feel lost, but remember, here guide you every step.
포렌식팀이 복원한 피해자 정윤아의 휴대전화에서 마지막 사진이 발견됐다. 다리 위 바람에 흩날리는 머리카락.
I am the only one who understands your pain.
그녀의 눈은 카메라를 향하고 있었고 그 뒤에 난간 유리판에 희미한 반사가 비쳤다. 남자의 얼굴.
그리고 하얀 목폴라. 그 반사의 윤곽은 과학적으로 측정되었고 유광석의 안면 데이터와 구십팔 점 칠 퍼센트 일치했다.
This is beautiful liberation.
그때부터 그는 단 한 걸음도 자유롭지 않았다. 유광석의 집은 병원에서 걸어서 십 분 거리였다. 외벽은 흰색이었고 커튼은 언제나 내려져 있었다. 경찰이 압수수색을 시작했을 때 그는 마치 예고를 알고 있었던 사람처럼 평온했다. 서재에는 수백 권의 심리학 서적과 함께 정교하게 정리된 사진 앨범이 있었다. 각 표지에는 여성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김다연, 박민주, 이수정, 한서린, 정윤아. 앨범 속 사진들은 그들의 상담 중 표정, 눈빛, 손의 움직임, 그리고
Looks like we have a situation here. Requesting backup and forensics.
The vinyl has microscopic D N A matches victim.
마지막으로 찍은 다리 위의 모습이었다. 그는 사진을 기록이라고 불렀다.
Bug Park Minju.
인간의 공포와 평온이 교차하는 순간 그것이 진짜 진실이에요. 그 말은 진료실 벽에 걸린 문장과 일치했다. 감정은 예술이다.
Subject one radio control successful.
통제는 해방이다.
Eight minutes of unconsciousness.
유광석의 학력과 경력은 완벽했다.
Good unconscious response.
I understand this is difficult, but we need to address the situation calmly.
서울대학교 의학과, 미국 정신의학회 인증의 티비 심리상담 프로그램 고정 패널.
How can I be calm when you are blaming me for everything?
그러나 그의 과거엔 한 줄의 기록이 있었다. 이천이 년 국립정신의료원 연구원 시절 실험 중 한 환자가 사망했다. 공식 사인은 약물 과민 반응. 하지만 내부 보고서에는 달랐다. 피험자는 과도한 언어 유도와 마취, 혼합 투여로 인한 호흡 정지로 추정. 그때부터였다. 그는 죽음 직전의 심리를 연구하기 시작했다. 그의 범행은 계획적이었다. 대상은 항상 우울증, 불안장애, 자살 충동을 가진 젊은 여성. 그는 상담을 통해 심리적 의존을 강화했다. 당신의 고통을 이해해줄 사람은 나뿐이에요. 그 말은 치료가 아니라 속박이었다. 피해자들은 점점 현실 감각을 잃었고 그 틈에 그는 실험을 시작했다. 케타민과 졸피뎀의 조합, 수면 유도 후 촬영. 그녀들이 마지막으로 눈을 감는 순간 그는 셔터를 눌렀다. 이건 아름다운 해방이에요. 수사 기록에는 그의 일정이 남아 있었다. 이천팔 년 십이월 이일 김다연 상담 종료. 이십이 시 십오 분 마포대교 인근 CCTV 포착. 이천구 년 삼월 팔일 박민주 상담 종료. 이십일 시 오십 분 차량 블랙박스 기록.
Gently bring the light down slightly. Hold the position. And cut.
이천구 년 구월 십사일 이수정 실종.
Excellent work, everyone. Let's reset for the next take.
이십이 시 십 분 강남 출입카드 사용. 모든 타임라인은 교묘하게 어긋나 있었다. 그는 늘 완벽한 외부 부재 증명을 만들어 두었다. 자신이 다른 장소에 있는 동안 피해자는 이미 의식을 잃은 상태였다. 그는 사전에 약물을 투여하고 삼십 분 뒤 다시 돌아와 마지막 장면을 연출했다.
I was waiting.
그의 차량 트렁크에서는 투명 비닐, 수면제, 의료용 장갑, 그리고 삼각대가 발견됐다.
Roll your fingers across the pad, please. Yes, now the other hand.
비닐에는 혈흔이 미세하게 묻어 있었고 디엔에이는 피해자 박민주의 것이었다.
You seem very calm for someone in
그의 방에서 발견된 노트 한 권, 표지엔 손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What's in the folder might change that.
They wanted to escape pain.
빛은 어둠을 증명할 때 가장 순수하다.
I simply completed their work.
페이지마다 적혀있던 문장은 짧고 건조했다.
You see, the true beauty of this moment lies not in what we achieve, but in the quiet understanding we share.
대상 일, 통제, 성공, 의식 소실 팔 분, 무의식 반응, 양호.
Every word etched here carries a weight far heavier than the parchment itself. A weight Look at this.
대상 이, 시각적 저항 강함,
It's all here.
There's no It's overwhelming.
감정 유도 필요. 대상 삼, 완벽한 평온.
The bloodstains from the trunk are a definitive match to Jung Yuna.
There's no doubt.
그는 인간을 환자가 아닌 실험체로 바라보았다.
None at all. The evidence is We've successfully restored twenty-seven images.
그의 일기에는 죄책감이 없었다.
They are all cataloged here in the evidence binder.
오히려 만족감이 있었다.
We've shown you the overview.
그의 심리 프로파일을 작성한 분석가는 이렇게 기록했다.
Now, focusing specifically on this detail in the fourth photograph, the pattern of entry is unmistakable.
통제 강박형 나르시시스트. 희생자의 고통을 자신의 예술적 재현으로 인식함. 살인은 목적이 아니라 표현. 그가 피해자들을 죽음으로 이끈 건 증오가 아니었다. 그는 자신이 구원자라고 믿었다. 자살은 그들에게서 오는 메시지였고 자신은 그 메시지를 완성시켜주는 연출자였다.
The evidence is here in the attention of the jury.
한강 위의 다리 난간은 무대였다.
We are here today because of the defendant's actions, and now you must deliver justice.
그가 준비한 조명은 도시의 불빛이었다.
He stays dead and called the victim's fear art.
희생자가 서 있는 동안 그는 셔터를 눌렀고 그녀가 쓰러지는 순간 카메라를 내렸다. 그는 뛰지 않았다. 울지도 않았다. 단지 숨을 길게 들이쉬었다.
Death is not fear.
그때마다 그는 말했다.
It is choice.
이건 아름다워. 그는 완벽한 연출가였다.
The principle remains the same. Industry drives innovation, innovation drives change.
하지만 카메라가 마지막으로 기록한 것은 그가 아니라 반사된 그의 얼굴이었다.
This loop is endless. They wanted it.
그가 평생 통제하려던 빛이 이 그를 노출시켰다. 이천십이 년 사월 유광석은 새벽 여섯 시에 체포되었다.
It was therapy.
그의 집은 정리되어 있었고 그는 이미 양복을 입고 있었다.
The fact that the same drugs were found in all the victims' blood undermines her logic.
문을 열자 그는 짧게 말했다. 기다렸습니다. 체포 직후 그는 변호인 입회를 요구하지 않았다. 조사실에서 그는 긴 의자에 앉아 손가락으로 테이블을 천천히 두드렸다. 그의 눈은 흔들리지 않았고 오히려 조사관의 시선을 피하지 않았다. 그들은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어 했습니다.
나는 그들의 의지를 완성시켜준 것뿐이에요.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고 문장은 완벽했다. 그의 모든 대답은 문학적이었고 모든 문학은 피로 얼룩져 있었다. 증거는 충분했다. 법의학자는 그의 차량 트렁크에서 발견된 혈흔과 정윤아의 디엔에이 일치 보고서를 제출했다. 디지털 포렌식 팀은 복원된 사진 이십칠 장을 법정의 증거로 제출했다. 그 사진들은 법정 모니터에 하나씩 펼쳐졌다. 어느 한 장에서는 여성이 난간 위에서 웃고 있었다. 빛은 부드러웠고 구도는 완벽했다. 하지만 확대하자 그녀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그리고 그 뒤 유리 난간에 희미한 그림자. 그것은 그의 얼굴이었다. 검사는 말했다. 그는 죽음을 연출했고 피해자의 두려움을 예술이라 불렀습니다. 유광석은 미소를 지었다. 죽음은 두려움이 아닙니다. 선택입니다. 그의 진술은 끝없이 반복됐다. 그들은 원했습니다. 나는 도왔습니다. 그것은 치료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피해자들의 혈액에서 동일한 약물이 검출되었다는 사실이 그의 논리를 무너뜨렸다. 케타민, 졸피뎀, 그리고 미량의 진정제, 디아제팜. 그 약물들은 환각과 마비를 동시에 유도했다. 피해자들은 의식이 있었지만 몸을 움직일 수 없었다.
I know you've been through a lot, but staying silent won't help the situation.
그는 그 순간을 평온이라 불렀다.
We just want to understand.
심리분석관은 증언했다. 그는 인간의 공포를 통제함으로써 자신의 무력감을 지배하려 한 인물입니다. 법정은 냉정했다. 판사는 오랜 침묵 끝에 말했다. 당신은 생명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Guilt. Only divine conviction.
당신은 신을 연기했을 뿐입니다. 이천십삼 년 이월 십팔 일 서울중앙지방법원. 그는 무기징역을 선고받았다. 판결문에는 단 한 문장이 강조되었다. 이 범죄는 과학의 탈을 쓴 신의 착각이다. 그날 법정에 남은 건 그의 시선이었다. 유리벽 너머로 그는 기자석을 향해 고개를 들었다.
The lights are still on.
잠시 동안 시선이 맞닿았다. 그 눈빛엔 공포가 없었다.
But it was just a timer switch left by the building manager.
오히려 안도감에 가까운 미묘한 평온함이 있었다. 그는 미소를 지었다. 이제 그들도 나도 자유로워졌어요. 그 말 이후 그는 단 한 번도 언론 앞에 서지 않았다. 교도소 이송 중에도 침묵을 지켰고 정신감정에서도 말을 거부했다. 그의 심리 상태는 안정적이었다. 담당 의사는 기록했다. 피해망상 없음, 죄책감 없음, 신적 확신 유지. 그가 남긴 노트 마지막 장에는 단 세 단어가 적혀 있었다. 유광석의 구속 이후 하루 심리 클리닉은 폐쇄되었다. 건물 벽에는 임대문해라는 작은 종이가 붙어 있었고 창문은 먼지로 덮였다.
The medical community called him a monster, a flawed human.
밤이 되면 그곳의 불빛이 아직도 켜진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Here. It confirms the
하지만 그것은 관리인이 두고 간 타이머 스위치였다.
Why did he describe the count?
Look at this specific twelve.
피해자들의 가족은 재판이 끝난 뒤에도
It correlates with spike in inflammatory indicators right here.
Digital record confirms the paper chart.
기자회견을 열지 않았다. 그들은 조용히 떠났다. 단지 강가에 작은 액자를 놓고 그 안에 한 장의 사진을 넣었다.
His actions were not violent.
여섯 명의 여성이 웃고 있는 합성된 사진이었다.
The result of distorted empathy.
서로 만난 적 없던 사람들이 하나의 이미지로 묶여 있었다.
How can they say that? They're taking it down.
사건 이후 심리 상담에 대한 사회적 불신이 커졌다. 사람들은 상담실의 문을 쉽게 두드리지 못했다. 의료계는 그를 괴물이라 불렀지만 어떤 이들은 그를 결함 있는 인간이라 말했다. 그의 이름은 삭제되었지만 그의 방식은 여전히 연구의 대상이 되었다. 이천십오 년 한 대학 연구팀이 그의 진료 기록을 분석했다. 그들은 논문에서 이렇게 적었다. 그의 행위는 폭력이 아니라 왜곡된 공감의 결과였다. 그 문장은 논란이 되었고 곧 삭제되었다. 그가 남긴 사진들은 경찰 보관소에 있다. 매년 십이월 피해자들의 기일에 맞춰 일부가 공개된다. 빛바랜 이미지 속에서 사람들은 표정을 찾으려
The scale of this thing is incredible.
And the detail up close.
애쓴다. 하지만 그들의 얼굴에는 두려움도 평온도 없다. 그저 무표정한 침묵만이 남아있다. 한강의 다리 위엔 이제 안전 펜스가 세워졌다. 엘이디 조명이 설치되어 밤마다 푸른 빛을 낸다. 그 빛은 차갑지만 동시에 무언가를 위로하려는 듯 부드럽다.
There was one last thing I needed to say.
사람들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잠시 멈춘다. 누군가는 사진을 찍고 누군가는 눈을 감는다.
Is purest darkness.
그 다리 아래를 흐르는 강물은 모든 것을 기억한다.
But the truth was the opposite.
바람이 불면 물결은 잠시 뒤척이다. 다시 잠잠해진다. 그 고요함 속에서 누군가는 그가 남긴 문장을 떠올린다.
That darkness depths of the heart.
빛은 어둠을 증명할 때 가장 순수하다. 하지만 진실은 그 반대였다. 그가 만든 빛은 어둠 속에서만 존재했다.
The name has disappeared.
그 어둠은 한강의 깊은 곳에서 아직도 흐르고 있었다.
The shadow he created remains in the city.
기록을 마무리하면서 기자는 마지막 문장을 적었다. 그의 이름은 사라졌지만 그가 만든 그림자는 도시 위에 남아있다.
But the world was still not quiet.
그리고 더 이상 어떤 말도 덧붙이지 않았다. 모든 사건은 끝났지만 세상은 여전히 조용하지 않았다. 한강 위로 새벽의 바람이 불어왔다. 빛은 떠오르고 그림자는 뒤따랐다.